잠깐 거기 조심 조심. 그 돌에 숨어 있어요 그냥.
1번 핑 집에.
더 가지 말고.
오케이. 6배율 있거든요. 써 미친.
오호, 숨기셨다.
옥수님 누구시지? 자, 보급자는
일단 거기서 가시다가 한 대 맞으신 게 저.
네. 거기 그대로 계셔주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니!
고마워요.
미쳤다. 이거 13발이라고? 이거 13발 안에 죽여야 된다고.
아, 누구야? 에스쿠드 누구야?
뭐야?
아, 잘못 봤다.
아, 이 차이가네. 뭐야? 누구야?
아, 이 사이.
아.
한국에 올라왔다.
사람이랑 말하는 거예요?
016.
아, 진짜 짜증나. 왜 나, AI가 안 나오냐.
와.
와, 답답해. 뒤져버리겠네, 진짜로.
오!
아, 드디어, 씨. 드디어 개소리.
아, 진짜.
입어주시면 안 돼요? 저 지금요? 뭐야, 나 5탄 있었는데 왜 7탄이?
와.
너무 간 거 아니냐?
아, 말도 안 돼!
뭐 하냐.
아,
에?
왜 나 간다?
1등 몇 킬이냐? 1등.
아, 손님, 깜짝
아, 힘들어.
1등 1등 20kill 넘음.
길래 들어간다고?
저 21kill이요.
네.
아, 네. 대박이야, 대박, 손님.
됐어. 근접전쟁이다, 씨. 달려주세요. 달려주세요. 달려달라고, 야.
아,
나 똥배야.
내가 먹었다.
채영님 잘 가요. 바이.
하나 기절.
말도 안 되겠다.
확실한 거 A맥은 아닌 것 같아요. 살리러 오면 그냥 데리고 돌아와 주네.
딸피.
벡터 나있다.
그 깜도리 쪽에 있던 하나 더 있었잖아.
나이타 벡터맨.
온다 온다. 담벼락 쪽.
아, 확인. 이쪽.
345. 345.
넘어옴, 넘어옴, 넘어옴.
살렸어도 됐는데 아까 전에.
왼쪽에. 아까 너가 죽였던 애 그쪽에 있어.
누나 내 뒤로 와.
던진다, 야.
아이고 원서 못 원서님 죽었다.
안녕.
존나 깜짝해네. 역시.
확실하게 올라가네. 나이스.
기대.
나이스.
다크.
나이스.
네, 아무거나.
200.
하나 왼쪽으로 돌아요.